고맙다. 조선일보 같은 이 보수 언론, 민간 토건비리 세력과 결탁했던, 지금도 결탁하고 있는 국민의힘, 그 다음에 불로소득 노리는 토건 세력들이 전에는 왜 민간 개발 못하게 하고 공공이 끼어들어서 개발 이익을 강제로 뺏어가느냐라고 저를 비난하더니 최근에는 입장을 완전히 180도 바꿔서 왜 덜 뺏었느냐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원래 위기 속에 기회가 있는 것인데, 이 토건 세력과 보수 언론 그리고 부패 국힘 세력들이 공공개발 앞으로 더 해라 라고 주장하는 거나 마찬가지여서 저로서는 정말 절호의 기회다. 부동산 투기 세력들의 불로소득을 막을 제도를 만들어낼 절호의 기회이고, 그 점에서 태세 전환해준 조선일보 깊이 감사드린다, 이 말씀 드렸습니다. 앞으로 이제 토지 개발 인허가권을 행사해서 생기는 이 불로소득 개발 이익을 완전히 정부 차원에서 환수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고, 이 불로소득 환수를 할 국가기관을 별도로 설치하고, 또 여기서 법률로 단순한 인허가에 따른 불로소득은 민간이 가질 수 없도록 하는 공공개발 이익을 완전히 공공으로 환수해서 국민께 100% 돌려드리는 그런 개발이익 국민환수제를 도입할 때 본인들의 기존의 주장을 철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 나라의 부정비리의 가장 큰 뿌리는 부동산 토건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거기에 부화내동하고 거기서 이익을 나눠 갖는 국민의힘과 같은 부패, 부태 세력들이 이 나라의 경제 정의를 훼손해왔고, 그런데 마침 저를 공격하겠다고 앞으로 더 부동산 개발은 정의롭게 해야 된다라고 하시니 정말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, 아예 앞으로는 부동산 개발 이익을 민간이 불로소득으로는 갖지 못하도록 투자에 상응하는 이익, 그 다음에 건설 이익 정도만 가지도록 하는 이 법제화에 우리 언론인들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정말로 이게 결정적 기회, 또 결정적인 계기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는 반대 못할 거 아닙니까? 공공개발을 환수하는 거. 이제 개발이 국민환수제를 만들 토대를 우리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 토건 세력이 만들어줬으니 이 어찌 기쁜 일이 아니겠습니까?